한국보다 무려 칠십만 원 정도 비싸게 책정된 삼성전자의 갤럭시 Z 폴드 투 톰 브라운 한정판 모델이 중국에서 진행된 예약 판매에서 단 사 분 만에 모두 소진되었다는 소식인데요. 중국 공산당을 주축으로 그렇게 외쳐대던 외국 소비 구호에도 삼성의 최신식 폴더블폰 앞에서는 맥없이 무너지는 모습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최근 중국에서 진행된 삼성의 새로운 폴더블폰인 갤럭시 Z 폴드 투의 한정판 예약 판매가 단 사 분 만에 종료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십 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팔 일 오후 여덟 시 팔 분부터 삼성전자 중국 온라인 스토어, 티몰, 징둥닷컴 등을 통해 갤럭시 Z 폴드 투와 갤럭시 Z 폴드 투 톰브라운 에디션을 각각 예약 판매하기 시작했는데, 선착순 예약 판매를 시작한 지 사 분 만에 모든 판매 채널에서 톰브라운 에디션 제품이 매진되었습니다. 추천 방식인 한국과 달리 중국에서는 예약 구매를 먼저 한 소비자에게 판매하는 방식입니다. 특히 중국에서 판매하는 갤럭시 Z 폴드 투 톰 브라운 에디션의 가격은 한국보다 칠십만 원 이상 비싼 이만 칠천백구십구 위안으로 책정되었습니다. 갤럭시 Z 폴드 투 톰 브라운 에디션은 패션업체 톰 브라운과 협업한 프리미엄 패키지로 지난번 갤럭시 Z 플립에도 적용된 바 있습니다. 이 패키지 제품은 스마트폰 본체와 함께 톰 브라운 디자인 요소가 가미된 갤럭시 워치 쓰리와 갤럭시 버즈 라이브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갤럭시 Z 폴드 투 톰 브라운 에디션의 단기간의 매진 현상은 중국 고소득층 소비자들 사이에서 자신의 부를 타인에게 드러낼 수 있는 초고가 폴더블폰 수요가 매우 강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편 중국 전자업계에서는 미국 정부의 제재로 화웨이가 위기에 몰리면서 향후 중국 폴더블폰 시장에서 삼성전자의 독주 가능성이 더욱 커졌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세계 스마트폰 시장 일, 이 위를 다투는 삼성전자와 화웨이는 이미 작년부터 최신 기술력을 선보일 수 있는 폴더블폰 시장에서도 자존심을 건 치열한 경쟁을 펼쳐왔습니다. 삼성전자는 작년 십일월 팔 일 중국에서 세계 최초 폴더블폰인 갤럭시 폴드를 출시했고, 화웨이 역시 일주일 뒤인 십일월 십오일 자사의 첫 번째 폴더블폰인 메이트 X를 출시한 바 있습니다. 당시 화웨이는 제품 품질 논란으로 자국인 중국에서조차 외면받는 수모를 겪기도 했습니다. 현재 화웨이는 미국 정부의 강력한 제재로 각종 부품을 조달하기 어려워지면서 신제품 출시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당장 이번 달 십오일부터 화웨이는 스마트폰의 두뇌에 해당하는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에서부터 메모리에 이르는 다양한 반도체 부품을 새롭게 조달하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해진 상황입니다. 이처럼 화웨이의 신제품 생산이 어려운 만큼 향후 삼성의 독주 및 점유율 확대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 중국 사 분 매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